안녕하세요. 낚시가는길 라이트닝입니다. 오늘은 괴산에 있는 대표적인 대물터 중 하나 곳인 창산저수지 소개해드립니다. 요골제라고 많이 알려져 있고요. 괴산군에는 대물 소류지가 세 군데가 있습니다. 황동소류지, 요골지, 생곡지. 아, 세 개 저수지 모두 되게 좁습니다. 한 이천 평에서 오천 평 내외 아주 작은 소류지고요. 어, 뭐 이런 곳에 대물이 있을까 싶은데 오자급 대물이 출몰했던 아주 대단한 곳들입니다. 아, 모두들 수심이 깊고, 아, 황동지 수심이 얕습니다. 아, 수심이 깊고 아주 뭐 주변에 뭐, 뭐 수초라든가 이제 마름이라든가 그런 거에 잘 발달되어 있습니다. 아, 의외에 대물이 나오는 이런 곳들이고요. 지금 요골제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아, 아래 음성천, 앵천보 일대에서 이제 쭉 올라오면 이렇게 포장된 도로가 있고요. 저수지 왼쪽으로 포장된 도로 쭉 올라가면서 주차할 곳 상당히 많습니다. 아, 제방 쪽도 이게 충분히 차가 들어가고요. 어, 뭐 포인트는 아, 제방 제일 우측이 제일 좋다고는 하는데, 어, 뭐 딱히 정답은 없습니다. 어, 배스터의 경우, 어, 언제 입질 들어올지 알 수가 없으니까 뭐 그거 <laughs> 뭐 입질 들어와야 들어온 거고요. 뭐 붕어 멸종설 도는 것 중 한 곳입니다. 아, 이곳, 어, 뭐 오자가 출몰했다고는 하는데 오자는 잘 모르겠고 사자까지 나온 거는 확실합니다. 아, 지금 현재 이곳 주변으로 청태가 굉장히 많이 올라왔습니다. 아, 바닥 찌들고 낚시 여건 상당히 안 좋은데요. 어, 하지만 이곳 나오면 상당히 붕어가 크게 나오는 곳입니다. 아, 제가 무넘기까지 가보고요. 어, 건너편 상류 쪽으로는 이제 뭐 부들도 조금 있고, 이쪽으로, 아, 뭐 좀 공사했나 보네요. 여건이 좀 상당히 안 좋아 보입니다. 아, 이것도 지금 빗물이 유입돼 갖고, 아, 물이 굉장히 지금 흙탕물 지고 있습니다. 아, 현재 뭐 이곳은 뭐 낚시가 아예 되지 않을 것 같아요. 아, 지금 뭐 뻘물이 져갖고 낚시는 어려울 것 같고, 음, 뭐 이곳 제가 <laughs> 저 같은 경우는 잘 오진 않습니다. 배스터에다가 터가 너무 세고요. 길 옆에 있어 갖고 보시다시피 바로 길 옆에 있어서, 어, 약간 뭐 조용한 소류지 맛은 나진 않습니다. 아, 기록갱신 하고 싶은 분들 이거 요골제 뭐 창산지에 뭐 오시는 것도 추천드리고요. 뭐, 뭐 좋은 분위기에서 하실 분들은 저 건너편 행군하셔갖고 저 부들밭 공략하시면 되고요. 뭐 대물 공략해 보실 분들은 이 무넘기 부근, 저 무넘기 부근에 뭐 대물이 나온다고 하니까 뭐 저것 공략해 보시는 것도 추천드립니다. 아, 개인적으로 이곳은 뭐 입질 보기 정말 힘든 곳이니까, 아, 크게 뭐 기대하고 손맛 보기보다는, 아, 기록갱신 한 방을 위해서 들어오실 분들 이곳 추천드립니다.
아, 이제 거의 다 무넘기까지 왔고요. 저 무넘기 저 삼미 포인트 저 한 자리 있는데요. 아, 요골제 최고의 포인트라고 불리고요. 어, 저희 낚시가는길 카페 사람들도 저 자리 꽤 많이 앉았습니다. 아, 하지만 저기서 <laughs> 최고의 자리에 앉아서 아, 붕어 구경하신 분 단 한 분도 없고요. 아, 이곳 요골제에서 뭐 붕어 구경하신 분 있으면 한번 연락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. 아, 개인적으로 뭐 잡지에도 나오고 뭐 사자, 오자 고기 잡았다고는 하는데, 아, 뭐 제가 보지 못했으니까 아, 뭐라 말씀을 못 드리겠네요. 아, 이제 마지막까지 왔고 차는 요까지 다 들어옵니다. 들어오셔갖고 여기 한 두 자리 정도 되니까 한 두 분이서 조용히 낚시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아, 요골제 이렇게 간단하게 소개해드리고요. 아, 규모 한 삼천 평, 사천 평 정도밖에 안 되는 작은 소류지지만, 어, 붕어가 나오면 아주 크다는 거, 그리고 배스터라는 거 기억해 두시고, 아, 이거 출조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창산지라고 소개하는 괴산군에 있는 대물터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아, 요골제라고도 불리고요. 아, 기록갱신해 보실 분들 황동소류지, 요골지, 생곡지 잊지 말고 한번 공략해 보시길 추천드리겠습니다. 오자 붕어가 나왔던 곳 소류들이니까요. 아, 뭐 잘 공략하시면 뭐 생애 기록 붕어를 잡으실 수 있을 거라고 예상됩니다. 아, 구독해주셔서 감사하고요. 더 좋은 포인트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